마태복음 13장 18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으로 우리가 함께 만나겠습니다. 이 가운데서 우리 24절부터 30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중심 구절은 28절 29절입니다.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가라지 때문에 너무 아파하지 마십시오. 가라지 때문에 너무 아파하지 마십시오. 예, 오늘 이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셨고요. 이제 그 씨 뿌리는 비유가 구체적으로 무엇인가에 대해서 쭉 제자들에게 설명하시는 내용들이 18절부터 23절까지 쭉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저께 나누었던 말씀에 이어서 그 의미는 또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8절부터 23절. 중요한 것은 이 내용의 핵심은 말씀이 우리 안에 떨어졌을 때, 곧 복음이 우리에게 주어졌을 때에 이것을 어떻게 대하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죠. 우리에게 믿음으로 이 복음, 말씀을 받아들이지 아니한다면, 그리고 인내하지 못하고요. 그러면 반드시 어려운 부분들이 생겨나게 될 텐데, 그 다양한 어려움 때문에 소위 말하는 결실을 맺기까지 자라지 못하고 다 새가 먹는다든지, 소위 말하는 사탄이 시험에 작업을 해서 넘어뜨려 버린다든지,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야기해서 더 이상 믿음으로 나아가지 못하도록 막는 그런 결과들을 우리에게 이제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께서 두 번째 또 씨 뿌리는 비유를 또 말씀하셨는데요. 천국은 좋은 씨를 밭에 뿌린 사람과 같다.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하시면서 시작하는데, 예, 농부가 자기 밭에 이제 그 곡식을 위해서 씨를 뿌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25절에 보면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다 이거죠. 이 천국을 방해하는 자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천국을 방해하는 자가 와서 그 악한 자가 와서 가라지를 뿌리고 갔습니다. 이 잡초인데요, 이게. 뭐 처음에 싹이 나고 하는 것은 구분이 잘 안 됩니다. 뭐 논에 자라는 피를 여러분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처갓집이 한 번씩 농사를 짓는 그런 장면을 통해서 본 적이 있는데요. 논에 이 곡식이 자라고 있는데 중간쯤에 한 9월달 정도 되면 막 큼직한 이 다발 같은 것들이 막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장모님께 저게 뭡니까 그랬더니 저게 피라는 거예요, 피. 근데 가서 제가 보니까요, 정말 이게 얼마나 뿌리가 깊은지요. 그거 파내면요, 옆에 있는 그 벼가 같이 뽑혀 올려 버립니다. 그래서 초기에 모를 심고 난 다음에 조금 자랄 때는 이렇게 작업을 하지만 그때도 전문가가 아니면 잘 못 찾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또 자라고 난 다음에는 그냥 내버려 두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그대로입니다. 추수 때가 될 때까지 그대로 두는 거죠. 그래야만이 다른 정말 곡식을 맺을 수 있는 알곡 맺을 수 있는 가지들이 상하지 않고 뿌리가 상하지 않고 그대로 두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추수 때에 이것을 구분해 버리는 거죠. 오늘 여러분 그 교재에 보면 뭐 이런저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 내용 가운데 보면 사람은 완벽하지 못하고 피곤하여 잠들 때가 있다, 이제 이런 말씀이죠. 무방비 상태가 될 때가 우리에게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영적으로 긴장하고 뭐 이럴 때도 있습니다만은 때로는 우리도 영육간에 휴식을 취해야 할 때가 있는데요. 바로 그런 느슨해지는 시기에 바로 사단이 이렇게 악한 것을 우리에게 뿌려놓고 간다는 겁니다. 곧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죠. 근데 그것을 통하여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이 우리 안에서 자라날 수 있더라는 겁니다. 종들의 모습을 여기에 기록해 두고 있었는데요. 종들은 어떻습니까? 저거 뽑을까요? 주인님 뽑기를 원하십니까? 예, 흥분한 거죠. 왜? 열심히 씨앗을 뿌렸는데 이 낙한 자가 와서 그걸 뿌려놓고 갔으니까요. 예? 저 나쁜 놈, 그러고서 막 얼마나 분통이 터졌겠습니까? 그러자 주인은 아니다. 저거 그대로 놔둬야 된다. 잘못하면 저거 옆에 있는 정말 곡식을 맺을 수 있는 진짜 가지까지도 다 상하게 된다. 그 뿌리가 상하면 안 되지 않느냐. 추수 때까지 이제 기다려라. 이런 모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의 그 비유를 가만 들으면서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누가 가라지고 누가 알곡이냐 뭐 이런 판단을 막 해보고 싶은 마음이 막 일어나요. 그렇죠? 예. 목회를 하면서도 이 본문을 처음 읽을 때는요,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우리 교인들 가운데에 알곡은 누구고 가라지는 누구지? 예. 누가 내 목회를 해방하고 누가 도움이 되지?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것이 핵심이 아닙니다. 무엇이 핵심입니까? 예. 농부들이 막 흥분해가지고 있을 때 주인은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그대로 놔둬, 놔둬. 마지막 때 판단이 될 거야. 그러니까 좀 화가 나겠지만 그냥 그대로 두는 것이 좋을 것 같아. 추수될 때 그것이 분명히 판단될 테니까 뭘 가지고 판단해요? 예, 열매를 맺었느냐, 열매를 맺지 못하고 열매 비슷한 피라고 하는 것으로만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럴 때는 딱 구분, 마지막 때에 구분한다는 겁니다. 즉 누가 가라지고 누가 알곡이냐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할 수 있다면 내 안에 가라지가 자라고 있는 것은 아닐까를 판단해 보는 것이 더 합당하다는 겁니다. 왜냐요? 오늘 본문 말씀에 뭐라고 했습니까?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다 그랬습니다. 오늘 여기 앞서 있었던 비유에는 농부가 씨를 뿌리는데 그 밭에 씨가 다 떨어졌어요. 근데 쟁기를 갈고 갈다 보니까 돌 위로 다시 튀어버릴 수도 있고 길짝밭으로 털어나가 버릴 수도 있고요. 가시덤불로 다시 또 옮겨갈 수도 있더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 비유와 같이 연결되어져서요. 좋은 씨가 내 안에 떨어져서 그걸 가지고 이제 막 열매를 맺으려고 하는데, 그 악한 자는 또 내 마음에 뭘 심고 가요? 가라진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진짜 복음인지 이게 아니면 가짜 복음인지 이게 진리의 말씀인지 진리를 왜곡시킨 이 사이비적인 건지 구분을 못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품고 살아가다 보면요, 이게 아니구나, 기구나 라고 하는 것이 판단이 된다는 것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은요, 무엇으로 판단을 받습니까? 행실로 판단을 받습니다. 예. 과일나무는 뭐로 판단을 받을 것 같아요? 열매입니다. 포도나무가요, 포도를 심은 지, 포도나무 심은 지 3년이 지나서 그 열매가 처음 나오는 거라고 그래요. 근데 그걸 먹어보니까 정말 맛있습니다. 근데 농부가 과수 포도원에 사는 얘기예요. 제가 갔더니, 아, 맛이 괜찮습니다. 그랬더니, 아이 목사님 이거 틀렸습니다. 이래가지고는 내년에 이거 포도 보나 마나 뻔합니다. 3년을 키워서 3년을 수확한다고 그래요. 조금 더 관리를 잘하면 한 5년도 한다고 그래요.
자, 거기서 크게 깨달은 게 있습니다. 아, 진짜 전문가들은요, 처음 포도를 딱 먹어보면서 이거 그대로 둬야 될지 아니면 파서 엎어버려야 될는지를 판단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영적인 안목이 약하다 보니까요, 내 안에서 자라는 것이 이게 복음이 자라고 있는지 아니면 이 가라지가 자라는지 구분 잘 못할 때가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섣부르게 판단을 한다든지 하지 마라 이거예요. 또 공동체도 그렇고 우리의 모든 살아가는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슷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걸 판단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행실을 보면서 판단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말 잘한다 그래가지고요. 예, 뭐 화려한 경력 그거 가지고요. 가방 낀 거 가지고요. 사람 판단할 수 없다는 것 우리가 배웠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모습들도 각기 다 다릅니다. 저것이 예수 복음에 합당한 믿음인지 아닌지 어떻게 판단할 것입니까? 오늘 열매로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누가요? 주님께서 판단하실 겁니다. 마지막 추수 때에 그 열매를 보고 판단하시는 주님, 그분을 오늘 우리에게 기억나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라고 그랬죠? 가라지 때문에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라. 내 안에 가라지가 자라고 있지 않는 것, 그거 살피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 그 가라지 때문에 어떤 공동체의 문제가 생겼다면 그것 또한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 살펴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붙들고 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생활하고 있는 이 공동체, 그것이 교회가 되었든지 사회가 되었든지 그 마지막 열매로 판단하실 거다. 누가요? 주님께서. 내 안에 또한 이 가라지가 뿌려졌다면 그 가라지를 판단해 볼 수 있도록 주님께 은혜를 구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인지 아십니까? 내 안에 가라지가 자라고 있는데 그 가라지를 지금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 마음에 그 가라지가 자라고 있는 것을 미리 판단했을 때면 참 좋겠는데 몰라요. 가장 비극적인 것은 언제겠습니까? 행실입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이 행실이 옳은지 그른지 판단이 안 되다가 마지막에 주님을 만나서 판단받는 때가 된다면 그거 참 기가 막힐 노릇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나는 주여 주여 하고 하지만 주님은 나 너 몰라 라고 하는 모습으로 내가 살았다면 이거 정말 잘못 살은 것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우리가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겁니다. 십자가 예수를 다시 바라보면서 나의 믿음의 모습, 내 행실의 시작과 마침이 어디에서 시작하고 어디로 가고 있는가를 살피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가라지 때문에 너무 아파하지 마시라고 주님이 말씀하는 이유를 여기서 봅니다. 만약 내가 그 가라지가 내 안에 자라고 있는 것을 정말 모르고 마지막 날에 맞이한다면, 마지막 날을 맞이한다면 얼마나 아픈 기억이 되겠습니까? 가라지 때문에 너무 아파하지 마십시다. 가장 큰 비통함은 내가 바로 그 가라지의 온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라지를 인하여서 아파하지 말고 가라지를 인하여서 경계하는 모습이 내 안에, 공동체 안에, 그리고 이 사회 안에 조금씩 조금씩 자리 잡아간다면 우리는 더 건강한 신앙, 건강한 공동체, 건강한 사회를 만드는 일에 또 한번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주신 주님의 그 마음을 헤아리시면서 이 가라지, 경계하는 그런 목요일로 삼으면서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가라지를 인하여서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말라 했습니다. 하나님, 이 가라지가 내 안에 자라는 건 그것이 가장 큰 불행이라 싶습니다. 이 가라지를 분별할 수 있도록, 이 가라지가 내 안에 뿌리 내리지 못하도록 씨 뿌리는 자가 참으로 곡식이 뿌려지는 그 기쁨에 거하게 해주시고, 악한 자가 내 마음에 가라지를 뿌리지 못하도록 늘 깨어있는 자로 살게 하옵소서. 또 우리가 몸담고 있는 공동체에, 또 이 사회에 가라지 같은 것들이 뿌려지지 않도록, 그리고 그 가라지로 인해서 마음 아파하기보다는 오히려 더 경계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마지막 판단하신 주님께 맡기는 자의 심령으로 공동체를 바라보고 이 사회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영적 여유로움도 함께 허락해 주옵소서. 주께 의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걸음보다 한 걸음 더 앞서 계신 주 언제나 내 삶을 인도하고 계시네. 내 모든 필요하시고 안 말하시는 주님께 모든 걸 던지고 달려가네. 내 영혼 평안해 주 함께 하시네. 날 위해 일하시는 주님만 따르네. 내 영혼 기뻐해 크고 놀라운 은혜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새 주시리.
아멘. 다시 한번 힘차게 찬양합시다. 내 모든 걸음보다.
내 모든 걸음보다 한 걸음 더 앞서 계신 주, 언제나 내 삶을 인도하고 계시네.
아멘.
내 모든 필요하시고 앞날하시는 주님께 모든 걸 던지고 달려가네. 내 영혼 평안해 주 함께 하시네. 날 위해 일하시는 주님만 따르네. 내 영혼 기뻐해 크고 놀라운 은혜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새 주시리.